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시로 입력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시로입니다. 자, 저번 설날 당일에 올렸던 영상에 엄청난 후원이 터졌던 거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오늘 그 당사자를 모셔왔습니다. 알고 보니 저희 클럽원 형님이셨는데 저 명절 잘 보내라고 세뱃돈 느낌으로 이렇게 큰 후원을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. 약간 소매 넣기 당한 거죠. <laughs> 진짜 어릴 때 이후로, 초등학생 이후로 세뱃돈을 받아본 기억이 없는데 진짜 몇십 년 만에 <laughs> 처음으로 받아봅니다. 정말 이 자리를 빌어 사임 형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여러분들도 저한테 돈 좀 주세요. 그래서 오늘은 아는 동생과 사임 형님과 함께 게임을 달려보도록 하겠고, 마침 이렇게 또 메가저금통 시즌이 시작이 됐더라고요. 다같이 가볍게 게임하는 모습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까가! 자, 일단 이번 시즌 메가저금통 같은 경우에는 녹아웃 모드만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이것 좀 잘해야 되는데, 아니 상대방이 또 어이, 틱도 있고 레리도 있어가지고 이거 난리도 아니겠는데, 이거 천천히 내가 라인을 좀 잘 잡아야 되긴 해요. 이거는 천천히. 어, 나한테 뛰지마. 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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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다 그랬어. 아, 나한테 올 줄 알았지. <laughs> 나이스. 위치 바꿔주면서 살면 되거든 이거. 그렇지. 아우, 좋아 좋아 좋아. 야, 에드거가 내 심리전에 딱 아주 맛있게 걸려들었구만. <laughs> 좋아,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. 어, 일로와 일로와. 최대한 특수공격 안 채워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. 근데 나도 채우면 그만이야. 그렇지 그렇지, 좋습니다. 이거 한 대에서 두 대 정도만 때리면은 나도 로리 소환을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나쁘지 않거든. 근데 조, 조심해야 될 거는, 아, 에드거 궁극기가 또 있단 말이죠. 천천히. 어, 뭐야 뭐야, 아니 너무 쉽게 죽어주는 거 아니야 이거? 오케이 오케이, 좋고 좋고. 그렇지, 틱도 잡아버리고 불쌍하게도 어, 레리 혼자 남았다. <laughs> 야, 이게 확실히 녹아웃이다 보니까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어. 어, 그래도 이겼어. 아, 이거, 아, 지금 또 눈이 있어가지고, 아, 이거 좀 짜증날 것 같은데요. 이거 일단은 위치를 진짜 잘 봐야 된다. 최대한 특수공격 채워주지 말고. 그렇지 그렇지. 이거 믿고, 어, 야, 오지마! <laughs> 오지마! 오지 마세요! 그렇지, 때리고 나이스, 때리고 나이스. 이러면 너무 고맙죠. 어, 잠깐만요. 어, 죄송해요 죄송해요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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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무서워 무서워. 아, 얘도 압박이 왜 이래 이거. 어, 오지마 오지마! <laughs> 오지마!
안돼 안돼 안돼. 위치 바꿔주고 로봇 최대한 살려야 돼 이거는. 그렇지 그렇지. 잘 긁어주고 있어. 좋아 좋아 좋아. 어어어어어 오지마 오지마 <laughs> 오지마. 믿고 오지마. 그렇지. 아, 이 녀석 잘 피하네 이거. 그렇지. 잡았다 저거. 아, 저걸 저렇게 또 피해버려. 야, 미쳤다. 근데 이거 진짜 아니 눈 때문에 좀 짜증나긴 하네. 이거 일단 소환해주고. 좋아요. 이거 갈만해 갈만해 갈만해. 어어어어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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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너 이제 없잖아. 그렇지. 피하는 거 없거든 쟤. 잠깐만요. 천천히 잘 때려줘야 돼. 잘 때려줘야 돼. 아, 이거를 아, 저거를 못 잡았네 진짜. 야, 이거 뒤쪽에다 일단 소환해주고. 아, 이거 눈 때문에 너무 걸리적거려 솔직히. 어어어 이거 조심 조심 조심. 그렇지. 이거 어 얘 잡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야, 이게 안 죽어. 잠깐만. 잡았다. 야, 이거 이 대 이거든? 이길 수 있나? 제발 보여줘. 보여줘. 제발 보여줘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, 발차기 늘었다. <laughs> 안 돼. 오, 아직 몰라. 아무름직다. 아무름직다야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야, 이거 이기면은 대박입니다. 진짜로. 힘내라. 힘내라. 나는 솔직히 이길 확률도 좀 있다고 보긴 하거든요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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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보여줘. 제발 침착하게. 이거 이기면은 어, 안돼 안돼. 형님 보여주세요. 어, 어, 아, 너무 아깝다 진짜. 아, 역시 나는 상대방에도 파이퍼가 나올 줄 알았어. 아, 이거 약간 자존심 싸움이거든요. 아, 근데 상대방에 모티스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솔직히 팸이 좀 잘 봐줘야 되긴 합니다. 어쩔 수가 없어. 천천히. 와, 저게 안 맞아? 기다리고. 괜찮아 괜찮아. 천천히. 그렇지. 톡 톡. 나이스. 이거니 이거다. 아, 잠깐, 이거를 피해. 와, 잠깐만요. 천천히. 응, 잘 가시고. 나이스. 이야, 오늘 에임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. 자, 일단은 유도탄 세 개 남았어요. 세 개 남았기 때문에 부담이 전혀 없다라는 말씀이죠. 이거 어 잠깐만. 어, 죽었는데 우리 팀. 어 잠깐만요. 천천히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 아, 죽어버려. 잠깐만요. 주, 잠깐만요. 어! 와, 아니 아니 방금 진이 안 맞았어? 야, 그거 내가 잡아버렸으면 이거 솔직히 이긴 게임인데. 아, 이거는 너무 아까운데. 자, 일단 한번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천천히 하면 돼. 천천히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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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디 가실래요? 어디 어디. <laughs> 아, 저기 안 죽어. 아, 한 대만 더. 아, 잠깐만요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집중해. 질 수 없잖아, 질 수 없잖아. 그렇지, 천천히. 한 대 톡, 나이스. 한 대 더. 어, 잠깐만요. 어, 나이스. 그렇지, 나이스. 오케이, 바로 피해버리고. <laughs> 이게 바로 깐트롤이지, 깐트롤. 좋습니다. 야, 이러면은 솔직히 뭐 천천히만 해도 되긴 하거든. 어, 잠깐만, 조심해야 돼, 조심해야 돼, 조심해야 돼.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 천천히. 어이구, 안녕하신가? 안녕하신가? 아이고, 피했어. <laughs> 야, 피하는 거 좀 많이 귀엽다. 어, 어 잠깐만요. 어어어어어, 아. 아! 저거 잡았지! 나이스! 한 대 턱! 가지! <laughs> 이거지! 이게 파이퍼야! 어, 일단은 상대방에 레리가 없기 때문에, 그리고 스링도 없잖아요. 그러면은 뭐냐, 내가 좀 더 공격적으로 나가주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이구, 무서운데, 무서운데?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저거 잡았죠? 그렇지! 아! 야, 저게 안 죽어, 이거? 잠깐, 위쪽으로 천천히 올라가자, 이거는. 애들 위치가 안 보이니까, 그렇지, 바로 잡아버리고. 아, 이게 안 죽어! 아, 이거 좀 잡고 싶은데. 잘가! <laughs> 나이스! 너무 잘하고, 너무 잘하고. 한 대 턱! 나이스, 좋습니다. 특수 공격도 충전됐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 굉장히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가자, 앞으로. 천천히 때리고. 기다려, 기다려. 왼쪽에 올라온다. 이거 스피커 위치가 안 보이긴 하는데. 그렇지, 보였지? 아, 발차기 잘 들어갔죠, 이거 팽? 못 잡은 게 좀 아깝긴 하지만은, 일단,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어, 제발. 우와, 우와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어, 저거는 가서 때려야 되는데. 아, 이러면은 모르겠다. 경기가 어떻게 될지. 일단은 이겨라, 이겨라, 이겨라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이거 솔직히 팽이 엄청 유리하다라고까지는 얘기할 수가 없어요. 그리프도 뭐 근접에서 데미지가 절대 약한 편이 아니고 지금 회복할 수 있는 스타파워를 들고 왔기 때문에 그게 또 변수가 될 거라는 말이지. 오, 좋아, 좋아. 깐트를 좋아요. 벽 하나 끼고 지금 공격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, 지금 솔직히 독구름이 이제 슬슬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저는 그리프가 좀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하긴 합니다. 자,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투기장 나왔거든요. 이제 오, 나이스. 공격기, 공격기! 아! <laughs> 특수 공격을 먼저 쓰고 공격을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아하, 이거는 좀 약간 아쉬운데요. 어, 잠깐만요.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어, 잠깐만요. 그거 잡았지? 아니, 저게 안 죽어? 잠깐만요. 그거 피해주고, 나이스. 그렇지, 저거는 잡아줘야지. 응, 잘가. 좋습니다. 일단은 이번에는 이 대 삼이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거 천천히 조심해야 돼. 이거 발차기 있기 때문에 팽 발차기가 어떤 변수로 나올지 모른다. 어, 잠깐 죽으면 안 되는데. 어, 나이스! 잡고 죽었어. 잡고 죽었어. 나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<laughs> 어, 잠깐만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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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, 아니, 아니. 와, 다행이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큰 후원을 해주신 형님과 함께 게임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, 다음에도 큰 후원을 해주신 분이 있다면은 썸네일에도 대문짝하게 달아드리도록 하겠고, 후원을 통한 게임 미션을 걸고 싶다 하시는 분은 가능한 상식적인 선에서 게임 미션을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를 들면 뭐 천오백 점 찍기, 이천 점 찍기 이런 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물론 여러 개의 후원 게임 미션이 걸려도 다 못해드릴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